안녕하세요. 라라에너지의 라온이입니다. 오늘은 태양광과 신재생에너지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서 국내에서 4월부터 진행되는 2022년 태양광 관련 주요 전시회 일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국제 그린에너지 엑스포는 2022년 4월 13일 수요일부터 15일 금요일까지 대구 엑스코 동관 전시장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분야 주요 4대 협회 공동주관 유일 전시회로 풍력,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스마트그리드, 수소에너지, ESS 관련 업체들이 참가합니다. 특히 이번 엑스포에서는 글로벌 태양광 컨퍼런스인 태양광 마켓 인사이트와 수소 전문 컨퍼런스인 H2 마켓 인사이트와 함께 열릴 예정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주최하는 2022 탄소중립 엑스포는 2022년 5월 25일부터 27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2050 탄소중립 선도기업과 신산업, 미래모빌리티, 에너지 효율, 자원순환 관련 업체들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세계 태양에너지 엑스포는 2022년 6월 29일부터 7월 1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되며 참가업체 15개국 200여 기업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전시 품목은 태양광 셀, 모듈, 생산장비, 소재 및 부품, 전력 및 발전설비, 구조물 및 설치 시스템, 산업용 태양광 발전 시스템 등 태양광 관련 제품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SWEET 2022는 2022년 7월 6일부터 7월 8일까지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되며 태양광, 스마트그리드, 에너지 효율, 2차전지, 해양 및 소수력, 발전 플랜트 등 신재생에너지 관련 품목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에너지공단이 주관하는 대한민국 에너지대전은 2022년 9월 28일부터 30일까지 킨텍스에서 진행됩니다. 에너지 효율 향상 및 신재생에너지 신제품, 기술의 정보교류와 비즈니스장 마련을 통한 에너지 산업 육성의 발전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참가기업 300개사 1000부스로 이루어질 예정이며 전년도와 같이 신재생에너지관, 에너지효율관, 지자체관, 공공에너지관, 특별관, 부대행사장으로 나뉘어 신재생에너지 관련 신제품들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오늘은 2022년 태양광 주요 전시회 일정을 알려드렸습니다. 모든 전시회는 사전 등록 시 무료 입장도 가능하며 무료 전시회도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관람하시고 많은 정보 얻으시길 바랍니다. 라온이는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